안녕하세요. 달려라점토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 정말 죄송드립니다. 무엇을 할 거냐면 여기다 써드릴게요. 무엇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오늘은 되게 오늘 간단한 거를 할 건데 오늘은 이거를 열 거예요. 신청방을 할 건데 일단 신청은 다 받고요. 일단 신청은 다 받고 얼굴 공개만 안 받고 먹방도 받아요. 받고요. 떡볶이 뭐 그런 거 다 사가지고 제가 <laughs> 찍어요. 먹방은 제가 그렇게 많이는 못 사고요. 그쵸? 몇 장이 겹쳐있어. 신청방인데 일단은 미니어처 되고요. 아, 되는데 제가 못 만들어요. 재료가 없기 때문에. 재료가 없기 때문에 못 만들고요. 거의 그냥 초보? 그냥 천점 대신 아이클레이로 할 거예요. 레진 대신 물풀로 할 거고요. 미니어처 알겠죠? 아까 미니어처는 되도록이면 안 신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점토 만들기는 제가 되도록이면 점토 만들기를 해주시고요. 먹방 되고요. 얼굴 공개는 절대 안 되고요. 또 뭐 틴트 바르기 그런 거 되고요. 뭐 화장하기는 제가 얼굴 공개를 안 해서 안 되고요. 그리고요, 그 책상 소개도 되고요. 뭐 거치대 소개도 되고요. 그리고 뭐 다이소 후기 같은 것도 되고요. 알파 후기 같은 것도 되고요. 뭐 그런 등등 같은 것도 돼요. 제가 모르는 것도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물어볼 테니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이게 신청방이고요. 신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 신청방에 들어오시면 무조건 신청해주시기 바라고요. 네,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. 여태까지 신청방이었습니다. 빠이.